명조 단편 애니메이션이 나왔습니다. 이번에 금희랑 장리가 나오는데요. 저도 살짝만 봤거든요. 근데 금희가 너무 이뻐요. 과연 어떤 피부인지 우리, 우리 일단 같이 한번 볼까요? 애니메이션 퀄리티가 좋다고 다들 난리가 난 상황이에요.
수호신께선 금주를 전쟁에서 구해내셨죠.
금희 목소리인가봐.
사람들의 소원과 희망을 담아. 그분의 내일은
아,
금주의 내일이고
설산 지역인데,
그분의 과거도 마찬가지로 금주의 과거입니다.
와, 눈 표현 봐. 아, 지금 이게 잔상하고 전쟁했던 그거구나. 어? 금희 얼굴에 비늘이 있어요. 비늘. 와, 황룡. 아, 브금도 너무 좋은데? 어? 어, 황룡 사라졌는데?
희야, 괜찮니?
어, 장리.
중정성에서 공문이 왔어.
장리 쭈쭈보고가 어마무시한데?
이제 용의 별자리 임명의식만 남았네.
그러네요.
아, 금희 너무 이쁘다.
금주는 곡도전쟁의 악몽에서 벗어날 거예요.
걱정 마. 금주가 나아갈 길은 아직 머니까. 지금은 눈앞의 길부터 걷자.
우와, 브금 미쳤다. 어, 나 소름 돋아. 브금 너무 좋은데요?
풍락의 위험도, 민생의 고초도 정도를 걷는 것이 해결의 답입니다.
어? 그러네.
희의 존재가 저와 금주에 큰 힘이 되니
어, 망토만 입어도 엄청 이쁘다, 금희.
금주에 선포합니다.
어, 쭈쭈버거.
희, 의식이 끝났으니 이제 너의 이름은 금희, 금주의 영윤입니다.
아, 그럼 원래 금희가 아니라 다른 성이었나?
이것은 운명입니다.
금희, 명을 받듭니다.
그냥 희? 끝이야? 끝인가? 우와, 진짜 개쩔어요. <laughs> 좋았고, 그러니까 그래픽적인 부분에서는 일단 눈이 즐거웠어요. 캐릭터들도 되게 이쁘고, 어, 쭈쭈버거도 막 계속 보이고, 어, 이거 보니까 오, 어, 이 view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이 브금이 너무 좋아요.
희의 존재가 저와 금주에
게임에서 브금은 정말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하는데 브금이 정말 소름 끼쳤어.
큰 힘이 되니 금주의
이런 게 이제 여러분 명조에 나올 겁니다. 이런 게. 어, 뱅가드 사운드래요. 아마 이번 금희 영상도 사실 저쪽 팀이 합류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와, 브금 정말 좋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금희가 황룡이다, 여기 보시면 이 용 있잖아요. 이 용이 바로 금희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대요. 커뮤니티 보니까 그런 분도 있어요. 그래서 뭐 원신으로 치면은 신이다, 이런 분들도 있거든요. 근데 저는 금희를 좀 고민해 봤는데 신인 것 같진 않다고 생각은 들긴 해요. 신은 아니고 황룡의 신이고 신의 대리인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하는데, 여러분들은 금희가 신인 것 같아요? 아니면은 그냥 대리인인 것 같아요?
말대로.
이 과거랑 현재가 교차되는데 이때랑 다른 부분이 금희가 무기를 들고 있어요.
오, 싸우러 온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럼 금희는 신이 아닐 가능성이 더 높겠네요. 그게 맞다면은. 이때 영윤으로 이제 임명받을 때는 당연히 무기가 없고 이 설산에 올라서 용과 싸우려고 무기를 들고 올라온 거였던 거야. 이 황룡이 지금 에코로 있잖아요. 에코로 있단 얘기는 이 용하고 싸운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주간 레이드 보스로 나온다는 얘기겠죠. 그러면은 이 용하고 싸운, 어, 싸우는 게 나는 그게 단순히 이제 뭐 캐, 캐릭터를, 그러니까 방순이를 뭐 좀 시험한다 이런 건 줄 알았는데 시험하는 게 아니라 진짜 적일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엄마는 죽었죠. 애기는 살아있어요 지금. 근데 보면은 어, 황룡이 나타나서 이 애기를 데려가요. 근데 이 애기가 금희인 거야. 어, 어, 애기손. 이게 애기손이란 거죠. 어! 나 이게 뭔지 궁금했는데 애기손이 금희손으로 바뀌는 거구나. 그러네, 용이 키워준 엄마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용이 원래 착한 애인데 잔성애, 이때는 착한 애였겠죠. 잔성애 때문에 애가 악에 물들었다. 악에 물들어가지고 나쁜 놈이 돼서 금희가 금주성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서 어, 용을 잡으러 왔다. 이렇게도 어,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오.